우리가 세법 공부를 시작할 때, 세법 개론을 시작할 때 법소부를 공부를 하시죠. 근데 세법 개론을 통해서 법소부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또 암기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소부는 반드시 세무회계를 통해서 세법 개론 공부도 같이 하셔야 된다고 제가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런데 어찌됐든 세무회계는 2차 과목이니까 좀 공부 범위를 줄이자. 공부를 하더라도 1차 합격하기 위한 포커스에 맞춰서 2차 공부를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전수 문제 다 풀지 마시고 380문제만 푸세요. 완벽히 소화해내면서 세법 개론에 들어가 있는 기본 내용과 산식을 이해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세법 개론을 공부하실 때 상증세는 아예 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상증세는 우리 세무사 1차 시험범위에 들어가지도 않는다고. 그리고 이 상증세는 우리가 나중에 2차생이 됐을 때 동차생들은 어차피 세무회계 상증세 가져가지도 못해요. 그리고 유예생이 됐을 때도 상증세 가져가는 유예생들 열에 한두 명밖에 안 됩니다. 근데 반대로 상증세는 세법학에서는 중요하거든요. 이때 상증세를 좀 제대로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법 중에서 기타 세법은 내년 3월 달만 해도 충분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고, 기타 세법 중에서 국기법은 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정말 저의 합격 비법이고 제가 이제 하반기 때 좀 전수해드릴 내용인데, 세법학과 세무회계도 공부하는 전략이 따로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 세법학 과목이 세무회계랑 겹치는 거는 이제 법소부가 겹치죠. 세법학 과목 중에서 세무회계랑 겹치지 않는 과목, 국기법, 개소세, 지방세, 조특법 이렇게 있죠. 그러면 세법학 과목이 총 8과목인데 이 세법학 공부할 때도 세법학 1부 따로, 세법학 2부 따로 그렇게 공부하시면 안 돼요. 과목은 나눠져 있는데 저는 그렇게 공부하지 않았습니다. 세무회계 법소부를 공부를 할 때 세법학 법소부를 같이 공부했어요. 이렇게 한 카테고리로 묶었습니다. 세무회계 연습을 법인세 문제를 풀기 전에 세법학의 법인세에 해당되는 주요 논제들을 보면서 여기에 해당되는 챕터의 계산 문제를 세무회계로 풀었습니다. 이렇게 묶었을 때 효과가 뭐냐면 일단은 세법학에 대한 공부 시간이라고 할까요? 그게 절반으로 줍니다. 재무회계 원가 한 과목, 세무회계 세법학 법소부 한 과목, 그 다음에 나머지 세법학 세 과목 해서 과목 숫자를 제가 줄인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효과적으로 공부를 했고, 오히려 나머지 세법학, 국기, 개소, 지방, 조특, 상징은 그래도 우리 암기할 텍스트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를 제가 완벽하게 암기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제 뭐 세법 개론 공부하시고 2차 공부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하면 할수록 더 열심히 하고 싶으실 거예요. 열심히 하려다 보니까 더 많은 공부 양을 소화를 해 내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실 거고요. 근데 우리 세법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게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반드시 전략이 필요하고, 그냥 내가 1차부터 열심히 해서 1차 합격한 다음에 2차생이 돼서 2차 공부를 하는 것도 맞지 않고, 2차생이 아닌데 1차생인데도 불구하고 2차 공부를 너무 과하게 하는 것도 저는 오히려 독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 특히나 세무사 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세법 세무회계는 수험 전략과 공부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헷갈리실 때마다 이 영상 계속 반복적으로 봐주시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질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몰라도 잘 쓰면 붙는다. 몰라도 잘 쓰면 붙는다. 몰라도 잘 쓰면 붙는다. 몰라도.